네, 안녕하세요. 수입차 룸미러 수리센터 글라스존입니다. 저희 글라스존은 수입 차량 룸미러 파손되거나 헐거움, 케이스 깨짐, 거울 깨짐, 헐거움, 룸미러 차량 유리에서 브라켓이 떨어진 모든 것을 수리합니다. 그리고 또한 조금 더 보태서 수입차 전용 하이패스 ECM 룸미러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지금 오늘은 520D, BMW 520D F10 차량이 룸미러가 브라켓이 떨어져서 아까 사진에 보신 것처럼 룸미러가 덜렁덜렁 거려서 굉장히 운전하는데 불편함이 많아서 긴급으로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방문하셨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순정 자리에 그대로 100% 복원 브라켓을 붙여서 완벽하게 수리를 하였습니다. 저희 글라스존에서 룸미러 본드는 자동차 전용 실란트 전세계 60% 이상을 장악하고 있는 시카 제품을 사용하여 warranty 룸미러 한번 부착하면 폐차할 때까지 무상 보증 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형 본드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안심하시고 수리를 하러 오셔도 됩니다. 지금 바로 룸미러 붙인 지 5분도 안 됐지만 이렇게 바로 손대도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뻑뻑한데요. 시간이 오래되는 차들은 다 유리에서 브라켓이 많이 떨어지는데요. 그런 상황이 발생하면 당황하지 마시고 저희 글라스존 센터에 연락을 주시면 저렴한 비용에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저희 글라스존은 BMW 후진시 비상등, BMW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열차단 썬팅, 썬루프 수리 등 여러가지 하고 있습니다. 불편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글라스존 센터 연락을 주시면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벌써 저녁이 다 됐네요. 오늘 저녁 식사 전인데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